자, 다 됐죠? 자, 준비합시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예.
암행어사 꽃이 자꾸 빠져.
가로로 찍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옆에 봐주세요.
자, 이번에는 가로로 찍으세요, 다. 그래서 이거는 찍어갖고 동영상에 올릴 거예요.
예.
자, 잘 찍으세요.
감사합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아, 누가 가려? 가리나 봐봐요.
좋아요.
아, 자, 큐.
큐.
가자, 화이팅! 가자!
우리 모두 웃자 대한민국 웃자 웃자 대한민국 웃자 웃자 가슴이 터지도록 웃자 웃자 대한민국 우리 모두 허허허 웃어보자.
여보라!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이냐? 우리 모두 똘똘 뭉쳐 웃으며 함께 가보자꾸나!
하하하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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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전 세계 전 인류 우리를 본단다. 이 세상의 중심 그 중심 한류가 춤추고 Made in Korea가 온 세상을 주름 잡는다. 웃자 웃자 대한민국 대한민국 웃자 웃자 가슴이 터지도록 웃자 웃자 대한민국 대한민국 우리 모두 웃자 대한민국
칭칭
우리 모두 웃자 대한민국. 우리 모두 웃자 대한민국.
와, 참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여러분.